아, 차트인.
왁굳님, 왁컬로이드 게시판에 하나 올렸는데 보실래요?
아, 제루씨님 만원 감사합니다. 와컬로이드요. 음, 와컬로이드도 슬슬 이제 예열하면서 요즘에 좀 많이 제가 저번에 언급 이후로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
이와인드는 항상 상위권이고 가슴이 웅장해지네 크.
아호이요? <laughs> 야, 이거는 뭐 의도적으로 고르시하는 건데 이거 아호이는 나 보겠습니다.
형 빌보드 무더큐에서 스트림 만 컷이 사십오.
사이좋쿠 세.
아이씨, 아 뭐야? 아 진짜. 아 제발 이건 아니잖아. 아 <laughs> 잠깐만. 야, 아 씨발, 야, 아 야, 이렇게는 하지 마. 아 진짜 개역겹네 진짜로. 개 패고 싶네 진짜. 아 씨발. 아 야, 야, 아 야, 이거 나 업로드 못해. 나는 이거 나 업로드 안 해 이거. 어, 니가 그냥 알아서 해 둘 다. 아, 야, 씨발 존나. 아, 걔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 그냥.
존나 죽이고 싶다 십팔 크.
씨발 존나. 아니야. 아, 야, 이건 진짜 아니야. 이건 진짜 내 손으로 업로드 못하겠어. 이거는 예, 이거는 뭐 본인이 알아서 하시고요.
정신 나갈 것 같아. 정신 나갈 것 같.
아, 아 이거는 <laughs> 아 이거는 내 왁타버스에 업로드 못해요.
안되겠. 선장님.
야, 계륵도 뱉어내. 계륵에서도 소화 못해 지금. 아, <laughs> 아 조회수 백만이요? 백만 살짝 땡기는데 백만이요?
형 큰일 났어.
백만은 근데 안 갈 것 같은데.
릴파님이랑 기찬님이 그 해적단을 봐버렸어.
아!
형 릴파 한 번만 감고 올리자.
아, 야! 야! 아, 진짜. 아, 이거 씨발 안 돼. 이거 못 올려. 아니야, 아니야. 이거는 아, 이거는 진짜로 뭐 천만이 나와도 안 돼.
세구세구는 양자택일도 있는데 해적단 찜이야 크.
어, 왁타버스에는 못 올려. 아, 아니야, 아니야. 그 계륵에서도 토해내요. 계륵도 토해내.